안녕하세요. 요약맨의 미국 주식 브리핑입니다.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거쳐 시장이 과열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과매수 기간에서 익절을 일부 할지 아니면 홀드를 하고 일시적 조정 기간을 버틸지 이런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점을 몇 번에 걸쳐 강조했었습니다. 어차피 시기상 단기 과열에 대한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었는데요. 그 조정을 더 부추길 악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다들 이미 아시죠? 무디스의 미국 신용등급 강등입니다. 금요일 장 마감까지 미국 주식은 추가로 잘 올랐죠. 장 마감 이후 그런데 이 소식이 전해져서 애프터마켓에서 선물이 급락하였습니다. 급락을 시킨 주인공은 미국 신용평가사 무디스의 미국 신용등급 강등 소식이었는데요. 주말 동안 무디스가 던진 신용등급 강등 뉴스로 매우 시끄러웠습니다. 사실 무디스의 미국 신용등급 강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전에도 에스앤피와 피치사에서도 신용등급 강등이 오래전에 있었지만 무디스는 그나마 상대적으로 미국의 매우 너그러운 신용평가사죠. 그런 이유였는지 지금까지는 최고 등급을 유지했었는데 드디어 이번에 에스앤피와 피치에 따라서 미국의 신용등급을 낮춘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무디스 너마저 이런 분위기였던 거죠. 무디스가 최고 등급인 에이에이에이에서 한 단계 낮춘 등급인 에이에이원으로 강등한 이유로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지속적인 정부 부채와 이자의 증가입니다. 미국은 현재 삼십육조 이천억 달러의 부채를 지고 있는데요. 한화로 따지면 무려 오경 칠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코로나 전이었던 이천십구 년도를 기준으로 현재까지 오십구 퍼센트가 증가했던 거고요. 같은 기간에 지디피는 연평균 이 퍼센트밖에 성장을 하지 못했는데 이 부채는 연평균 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것이죠. 지디피 성장 대비 부채가 다섯 배라는 것이 매우 위험한 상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구조적인 재정 적자인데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부채를 어떤 식으로 갚냐 하면 부채 한도를 상향을 해서 다시 빚을 얻어서 예전에 있는 빚을 갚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이자의 지출은 구천사백구십억 달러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는 연방 전체 예산의 십사 퍼센트로 일 등입니다. 예전에 일 등이었던 것은 국방 지출이었죠. 국방 지출이 팔천이백육십억 달러로 봤을 때 이자 지출이 훨씬 더 크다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가 그럼 앞으로는 어떨 것이냐에 대한 것에서 전망이 더욱 악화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재정적자 비율은 이십사 년도에는 전체 예산의 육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이것이 삼십오 년도, 이천삼십오 년도에 가면 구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라는 것이고요. 부채의 비율은 작년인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구십팔 퍼센트였는데요. 이것이 삼십오 년도 십 년 후죠. 이때는 백삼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전망이 매우 암울하다라는 점도 꼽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에서는 이 부족한 세수를 관세를 올려서 메꿀 것이다 라는 말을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하지만 숫자상으로 봤을 때 이 관세는 전체 세수의 약 이 퍼센트뿐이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트럼프 행정부에서 말하는 관세로 세수를 충당한다라는 것이 그다지 신뢰성이 없다라는 점을 꼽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내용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리고 미국의 향후 전망도 사실은 좋지 않다라는 것을 시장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잘 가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권위 있는 신용평가사에서 이런 사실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는 것에 그 충격이 있는 것입니다. 현재 월요일 어떤 식으로 시장이 반응할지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요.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는 조마조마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과거 두 차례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는데요. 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에스앤피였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팔월 오일이었습니다. 최고 등급에서 바로 한 단계 낮추었는데 그 충격은 매우 컸습니다. 첫날 에스앤피 지수는 무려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요. 추가적인 급락을 통해서 주간 기준으로 보면 거의 팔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시면 그 이후는 박스권을 형성한 채 회복이 더딘 모습이 있었죠. 이 그래프는 두 번째 피치 때였습니다. 비교적 얼마 전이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이었습니다. 이번과 같이 장 마감 이후 신용등급이 발표됐었는데 바로 다음 날 여기 보시듯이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다만 첫 번째였던 에스앤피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바로 다음 날의 충격은 적은 모습이었습니다. 첫날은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고요. 주간으로 보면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첫날에 하락을 어느 정도 회복한 모양새였죠. 문제는 요때가 그동안의 급등 이후 단기 고점이었을 때였습니다. 어차피 시기상으로 단기적인 조정이 필요했던 시점인데요. 미국 신용 강등이 마침 요때 트리거 역할을 한 이후에 계속 추가적인 하락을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때 시작한 하락이 팔월 일일이었죠. 이때가 시월 말까지 약 삼 개월 정도 하락세를 이어갔고요. 그 이후에 재상승을 했는데 십일월 초부터 상승해서 전고점을 훨씬 뛰어넘는 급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현재가 단기 조정이 어느 정도 필요한 시점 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마침 지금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사건이 터져서 이것이 혹시나 트리거 역할을 다시 할지, 그래서 두세 달 약세장으로 들어서는 것은 아닌지 이런 걱정이 조금씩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누구도 그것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과거에는 이런 일이 있었고 그 이후에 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실제 사례를 드린 것이니까요. 이런 사례에서 각자만의 인사이트를 얻으셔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주말 동안 당연한 거겠지만 모든 언론들은 이 사건을 크게 다루었습니다. 미국 주요 언론사에서는 이번 신용등급 강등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는지 그리고 어떤 논평을 하고 있는지 요약을 해 볼 텐데요. 먼저 요점을 정리해 드리면 대부분의 언론들은 미국의 과도한 부채와 심각한 재정 적자에 대한 공식적인 경고다. 하지만 미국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기 때문에 아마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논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월스트리트 저널의 논평인데요. 반복되는 부채 한도 협상과 정치적 갈등이 신용등급 하락의 배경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미국 경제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지만 재정 건전성 악화는 장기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번 등급 강등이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는 않겠지만 만성적 재정 적자와 정치적 갈등, 여기 오타가 났네요. 갈등에 대한 경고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다만 미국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차지하는 위상 덕분에 신용등급 하락의 직접적인 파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입니다. 무디스의 이번 결정이 미국의 부채 증가와 재정적 확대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를 반영한다라고 분석했고요. 다만 미국 국채와 달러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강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블룸버그입니다. 신용등급 강등이 미국의 재정정책에 대한 구조적 문제를 드러냈다라고 평가했고, 다만 미국 국채는 여전히 글로벌 안전자산으로 간주되고 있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분석하였습니다. 로이터의 경우는 무디스의 결정이 미국 정치권의 재정정책 불확실성과 부채 증가에 대한 경고라고 평가했고요. 하지만 시장은 이미 국채 재정 상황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나 국채 수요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논평하였습니다. 보셨듯이 주요 미디어들은 첫 번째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국 국채에 대한 문제와 재정 적자에 대한 문제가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고, 더군다나 정치권끼리 갈등이 있다라는 점, 그래서 그 개선이 쉽지 않다라는 구조적 문제를 갖고 있지만 미국 경제는 기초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미국 국채나 시장에서의 영향은 크지는 않을 것이다. 뭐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수는 있지만 뭐 심각하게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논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신용등급 강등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장 반응이 나오고 있죠. 동시에 예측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시나리오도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시나리오들을 요약해보면 여기 보시듯 대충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가 쓰리 데이 법칙에 따른 일시적 영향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악재와 비슷한 수준으로 월요일과 화요일 정도의 시장이 떨어졌다가 수요일쯤에는 회복할 수 있다라고 보는 시각입니다. 그 이유가 무디스가 이번에 갑자기 신용등급을 강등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에서 무디스는 그동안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전망을 조정했던 상태였고요. 이번 신용등급 강등은 그런 의미에서 이미 정해진, 즉 시간의 문제였다라는 해석입니다. 완전히 새롭고 갑작스러운 것은 아니다라는 view입니다. 또 하나가 이미 에스앤피와 피치에서 신용등급을 강등했었죠. 그런 이유로 시장은 이미 동일한 이슈에 대해서 학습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번 충격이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약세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첫 번째인 에스앤피 때와 두 번째인 피치 때 보면 신용등급 강등이 있던 날로부터 약 두 달에서 길게는 세 달 정도 약세장으로 들어섰다가 다시 회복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다 공매도 세력들이 그동안 장이 좋았기 때문에 손실을 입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공매도 작전을 펼칠 수도 있고, 이 작전이 먹힐 경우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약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대폭락을 한 후에 시장이 완전한 패닉으로 빠진다라는 시나리오인데요. 이 시나리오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주류를 이루는 것은 아니고 극히 일부에서 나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많은 공감을 얻지는 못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 신용등급 강등의 충격이 왔는데 지금 관세 쪽에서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관세 쪽에서 추가적인 대형 악재가 예상치 못하게 나온다면 이 더블 효과로 시장은 패닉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시나리오는 현재 많은 공감을 얻지 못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소수 의견입니다. 어쨌거나 이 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시나리오는 뭐 쓰리 데이 법칙이던 아니면 한 달이나 두 달이던 조정은 온다라는 것이죠. 조정이 온다라는 점에 공통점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이번 조정에 대해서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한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지금 타이밍이 조정이 오는 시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많은 종목에 한해서는 소량 익절을 하고 현금을 마련 후에 조정이 조금 깊어지면 그동안 가격 때문에 매수하지 못했던 종목을 신규 진입한다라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과거의 사례를 보더라도 비록 한두 달 조정장이 있은 이후에 재상승을 해서 오히려 전고점보다 위쪽으로 상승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고점보다 상승했다라는 view를 가지셨다면 지금은 경고망동하지 않고 그냥 버틴다 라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매매 스타일과 시장을 바라보는 view에 따라 나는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관점이 다르실 건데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깊이 생각해보고 전략을 짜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의 경우는 장기적으로 미장은 강세다라는 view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장이 오면 적어도 현재 물량을 전량 처분하는 일은 없을 것이고요. 장투 계좌에서 보유하는 종목은 홀딩, 그리고 다른 계좌인 스윙 계좌는 익절을 일부 물량을 한 이후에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는 시간으로 사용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가 알 수 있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다라는 증시 격언을 한번 새겨보시기 바라면서 악재를 호재로 바꿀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